나비야 이리 날아오. 에서 만났습니다. 뽀뽀 쪼 뽀뽀했네. 안녕하세요. 아이고 잘하. 뽀뽀 잘했어요. 감사합니다. 서쪽 아 잘하네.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. 빠이빠이 해줘. 안녕. Sunny sunny sunny. 바람이 쌩쌩 windy windy windy. 틱틱틱 틱틱틱틱. 겸이야 안녕. 오 틱틱틱틱 하네. 오, 응. 날아오고 있어요. 오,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 나라 노랑 나비 흰 나비 춤을 추며. <laughs> 안녕하세요. 어, 어잉? 떨어졌잖아. 유겸이 머리 위에도 앉았네. 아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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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졌네. 엄마 머리 위에도 앉아서 안녕하세요. 어우 떨어졌어. 아, 꽃, 꽃, 꽃. 아, 보라꽃. 우와, 꽃. 꽃 위에 앉았네. 꽃 뽀뽀해줘. 아이 잘했어요. 나비도 뽀뽀. 나비도 아이보다 뽀뽀. 아이고 잘했어요. 옳지. 잘 붙였어요. 다시 네, 옳지. 옳지. 바람의 꽃 나비 안녕. 나비 안녕. 아, 나비야. 꽃 그려줄까? 꽃. 옳지. 잘하네. 아, 나비가 됐어. 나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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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비.